어? 빵 먹는 거라고? 왜 눈썰매 안 타고 빵을 먹고 그래?
배고프니까.
배고프니까? 많이 배고파? 야, 재현이는 혼자 눈썰매를 타고 그러는데 지는 왜 혼자 눈썰매를 안 타려고 하지?
하, 아니, 한 번만, 세 번만이라고 했어.
세 번만 탄대?
응.
근데 지우는 별로 안 타고 싶어?
같이 타고 싶어.
어?
같이 타고.
같이 타고 싶어?
아, 나 핑크색이 좋은데.
뭐?
나 핑크색 컵이 좋아.
핑크색이 어딨어?
핑크색 컵 그거. 엄마, 잠깐만 이거 들고 있어봐.
이거 좀 지저분하니까 지우야.
지우야, 코코아 안 뜨거워?
뜨겁게 안 했어. 안 뜨겁지?
지우야, 맛있는 표정 줘봐. 맛있는 표정. 그게 맛있는 표정이야?
커피가 뜨.
지우야, 맛있는 표정 해봐. 어?
재현이 언니 그만 타라고 할까?